안녕하십니까. 반성하는 거예요?
네.
28경기 만에. 아, 좀 약간 의식했어요. 그런 거 막.
원래 신경 안 썼는데 계속 막 물어보고 막 기사 같은 거 뜨고 해서 그냥 했는데 딱 그냥 점수 주고 아 맞다 깨졌네 <laughs> 아 아쉽다 약간 이런 느낌? 오승환 선배가 정말 대단하셨구나.
아, 그걸 이겨내는 걸 보니까. 아니, 근데 본격 마무리 이제 사실상 올해가 이제 시작부터 그런 첫 해잖아요.
근데 저 원래 아마 롯데전에 점수 주는 거였어요.
음, 음,
근데 운 좋게 막았지. 막아서 28경기 했는데
음.
점수 줄 때 됐으니까 준 거죠.
뭐 잘해야 본전. 못하면 또 너무 티가 많이 나는 자리. 근데 그걸 잘 이겨내고 있는 것 같아요. 어찌됐든 좀 위기 상황을 즐긴다?
저도 막 떱니다. 많이 긴장하죠. 이리 온다 이리. 저희 기영이 형 많이 찍어주십시오. 예. 저희 기영이 형 많이 찍어주십시오. 기영이 형.
안녕하세요.
저희 기영이 형 많이 찍어주십시오.